안녕하세요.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4단계 중급 2의 구술 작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준 학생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8과 정보화 사회입니다. 구술 연습입니다. 여러분이 들은 친구의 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세요. 이링 씨 휴가 때 해운대에 간다면서요? 안젤라 씨 쿠팡 회원 가입했다면서요? 요즘 화물차 기사들이 파업한다면서요? 파업하고 있다면서요? 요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가 올랐다면서요? 기름값이 리터당 2,050원이라면서요? 2,000원이 넘었다면서요? 요즘 전기차가 유행이라면서요? 요즘 무엇을 해요? 그것을 하는 목적이 뭐예요? 이야기해 보세요. 저는 비자도 변경할 겸 한국어 실력도 늘릴 겸 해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저는 사진도 찍을 겸 페이스북에도 올릴 겸 해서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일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살 겸 돈도 벌 겸 해서요. 저는 요즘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 건강도 챙길 겸 살도 뺄 겸 해서요. 저는 요즘 출퇴근할 때 자전거를 이용해요. 운동도 할 겸 교통비도 줄일 겸 해서요. 여러분은 개인정보 노출, 사생활 노출, 불법 촬영 등과 같은 피해를 겪지 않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저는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회원가입을 할 때 비밀번호를 복잡하게 만들고 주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바꿉니다. 저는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회원가입을 할 때 최소한의 정보만 입력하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회원 탈퇴를 합니다. 저는 SNS에서 사생활이 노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개인정보를 알 수 있는 사진은 올리지 않습니다. 저는 불법 촬영을 당하지 않기 위해 화장실에 갈 때 사람이 많이 사용하는 곳을 방문하고 안전한지 잘 살펴봅니다. 작문 연습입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스마트폰 중독이라는 제목으로 100자 내로 글을 쓰세요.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에 얼마나 의존합니까? 스마트폰의 바람직한 사용 방법은 무엇입니까?
현대인들은 스마트폰 없이는 밖에 나가지 않을 정도로 스마트폰에 의존한다. 스마트폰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정하고 필요할 때만 스마트폰을 봐야 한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을 보면서 길을 건널 정도로 스마트폰 의존이 심각하다. 스마트폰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는 사용 시간을 정하고 스마트폰 없이 지내는 시간을 늘리는 게 좋다. 네, 이렇게 8과 정보화 사회 구술 작문 연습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